자, 오늘은 개구리적 올챙이 때 기억 못한다. 그 말은 어떤 뜻인가요? 를 알려드릴 거예요. 무슨 뜻이냐면요. 만약에 제 엄마가 음, 엄마 올챙이였어요. 엄마, 엄마 개구리였어요. 그런데 제가 개구리가 됐어요. 그쵸? 그럼, 그럼 됐죠? 그럼 또 아, 아기가 나올 거 아니에요. 그래가지고 아기가 나오면 넌 언제 이렇게 뛸 거니? 언제 그렇게 할 거니? 그런 거, 뭐 잔소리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거를 그, 그 아가, 그 개, 큰 개구리도 아가, 아가 때 그걸 점프도 못하고 뭐 이리저리 못하고 못하고 못하는 게 많이었던 그걸 기억 못한다는 거예요. 그게 개구리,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못한다 라는 말이에요.
음.
알겠죠? 그럼 우리 친구들 안녕.